파미셀인가? 라는 말씀을 주셨었어요. 네, 이문자님 오늘도 맞춰주셨습니다. 네, 네, 파미셀. 네, 어떤 면 보면서 좀 관심을 가지면 좋을까요?
예. 입문자가 아니라 전문가신 것 같아요. 항상 보면. 예. 오늘은 힌트를 되게 뭐 그냥 되게 재미없게 드렸는데, 예.
<laughs> 네.
파미셀이 항상 주목받았던 종목이긴 한데 항상 보면 잊어버리고 있다가 보면 갑자기 올라와 있고 뭐 좀 타이밍 맞추기 어려운 종목이기도 합니다.
네.
근데 예전에 이제 뭐 저도 이거를 봤던 시기가 한 3, 4천 원대부터 봤던 종목인데, 예, 예전에 엄청나게 고생을 시켰던 종목이죠, 다들.
네.
예.
그러네요.
2011년 이후로는 거기서 오른 적이 없었던 종목인데 최고가가 한 6, 7천 원 정도 있었으니까, 예, 제가 요때 상담을 뭐 3천 원대 상담했던 분들도 많이 있었는데, 예, 월봉입니다.
네. 월봉으로 이렇게 길게 횡보를 한 거예요? 와, 진짜.
그러니까 뭐 굉장히 주주분들이 고생을 많이 하셨겠죠.
<gasps> 그러네요.
주봉으로 봐도 최근에 이제 올해 들어서 이제 좀 수익이 나기 시작했다, 이제 보시면 되는데, 그럼 이렇게 올라온 이유가 뭐냐면 결론적으로는 이제 줄기세포 치료제가 원래 개발을 했는데 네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기존의 약들도 네 가지가 나와 있고, 아까 말씀드린 그 병원에서 지금 시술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실적은 나오고 있는데, 두 가지 이슈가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하나는 이번에 이제 작년 연말에 5번째 줄기세포 치료제를 식약청에 허가를 냈고요.
네.
임상이 끝나서 아마 이제 올해 안으로 뭐 그 결과가 나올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치료제가 뭐냐면 간경변이라고 해서 간이 좀 딱딱해지는 거 있죠. 간경화라고 하죠.
네.
예, 간경변 치료제가 없습니다. 지금 현재 전 세계적으로.
그 술 많이 드시는 분들.
뭐 술 안 먹어도 걸릴 수는 있는데, 예, 주로 이제 알코올 때문에 많이 걸리죠.
예. 그쵸, 예.
근데 간경변 치료제를 이제 개발을 해서 지금 출시를 눈앞에 두고 있다. 식약청 허가를 눈앞에 두고 있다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예전에 한참 재작년에 얘기가 나왔던 것들 중에 공장을 짓는다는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쪽에서 뭐 울산 쪽에다가 바이오 케미컬 공장을 짓는다.
울산에요?
예, 뭐 이 원료 의약품이 만드는 회사인데, 결국에 지금 아까 뭐 RNA라든지 DNA라든지 이런 치료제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치료제들을 만들기 위해서는 뭐 nucleoside, 뭐 하여간 발음 이상한 게 하나 있는데 저도 잘 이름을 까먹었는데, 예, 한 두 가지 원료 의약품을 만드는데 그게 RNA 치료제의 원료다.
네. 약 이름이 다 어려워요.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뭐 용어보다는 어떤 내용을 하냐가 중요한데, 지금 최근에 상장한 종목들 중에서도 RNA 치료에 관련된 게 있고요. 미국에서도 RNA 치료제가 하나 뭐 허가가 상반기에 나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관심은 굉장히 좀 높다라는 부분에서는 뭐 향후에 이 바이오 이제 케미컬 공장에서 좀 실적을 내주고 플러스 알파로 신약까지 붙어준다라고 하면 회사는 좀 건실해진다라고 해서 올해 이제 초에 많이 올라왔는데, 이제 한 번 더 다시 한번 이제 뭐 식약청에서 발표가 나올 시기가 됐기 때문에, 예, 그거를 좀 노리고 지금쯤은 들어가 봐도 괜찮지 않나.
네. 네. 네, 또 어제 오늘 좀 조정이라서 어찌 보면은 정말 절호의 매수 찬스가 될 것도 같습니다. 얼마에 매수해서 목표 주가 얼마까지 가능할까요?
일단 뭐 단기적으로 들어갔던 기관들이 좀 매도를 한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금 가격은 18,000원 밑이면 뭐 저는 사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예, 뭐 부담 없이 사셔도 괜찮지 않나. 뭐 빠져봐야 사실은 제가 볼 때 17,000원 밑에는 안 깰 것 같은데 깨면 더 사시면 됩니다. 예.
<laughs>